현킬 나는 것 같아서요. 아, 이거 딜 확 구려졌네. <laughs> 딜 쓰레기 됐네.
<laughs> 어,
얘 피 흘렸구나, 여기다. 이 녀석. 부활, 아, 못하지, 참.
그러면 완드를 하나 제가 다시 예, 예.
제가 쓰던 거를 아니면은 임시로라도 쓰시겠어요?
예, 그거랑 방패 하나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방패 하려면 힘이 세야 되지 않나?
아, 뭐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방패 힘 없어요.
오케이.
방패 보통 건강 체크예요, 건강.
건강도 안 찍었는데?
그러면 살짝 어려운데.
레벨업하고 바꿔야겠네요. 일단 주세요.
네, 잠시만요. 아, 이거 전투 끝나고밖에 못 줘갖고요.
아, 예, 예.
흡. 하고, 아, 기절시킬 수 있는 애들이 얘네밖에 없구나. 기절 2명! 아, 좋아요. 빗나갔다.
음,
누워있는 애들은 꼭 안 해도 되고요. 암살자가 조금 크네요. 보니까.
얘 좀,
암살자가 메인이네. 마방으로 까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로세가 너무 일찍 쓰러져서 멀쩡해졌구나. 로세 소환하셔도 되고요. 빗나갔다. 어떻게 된 거지?
뭐지?
그러면 다시 일로 돌아와야 되네. 섭! 이방 까고 방패 던지기 써볼까요? 이거 안 써봤는데 한번. 이게 튕기지 않나?
오,
5m한테 튕기는구나. 진짜 조금 튕기네.
아,
아, 이렇게. 아, 튕기긴 튕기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방패 썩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저는 그럼 원거리니까 일단 그 전사가는 원거리 기술이 진짜 없는데 이거 원거리인 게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방어력 비례 데미지라 좋은 방패일수록 데미지가 훨씬 올라가서 나름 지금 방패가 꾸져갖고 딜이 이런데 그냥 건방전사가 꾸져서 꾸진 스킬인 것 같아요.
아, 오,
건방. 이게 칼 두 개랑 확실히 스킬 차이, 물리로 데미지 입히는 건 딜이 너무 차이 나네요.
음, 음.
어, 뭐야, 전가요?
영혼의 단짝하고.
감사합니다.
네네. 어차피 다른 애는 필요 없어서. 한 대 치고. 모기대로. 시야 내에 없다는 게 뭔 소리야. 바로 앞에 있는.
구름 껴서 그런 것 같은데.
미치겠네. 안 되네요. 얘밖에 안 되네. 돌아가고. 오. 아.
아, 쓰레기네.
그거 빼고 다른 스킬 두 개 넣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근데 뭐 다른 스킬 넣을 것도 없어요, 사실.
네. 너무 그런가? 아니면 불한당 섞는다고 하셨었으니까 한번 불한당 몇 개 배워서 써보시는 것도.
그 뭐 아드레날린밖에 없어서.
불한당 스킬 중에 좋은 게 많아요, 진짜. 궁수랑 같이 썼을 때, 제가 엘프 궁수 했을 때는 그랬거든요.
어, 그 뭐 스킬 괜찮은 거 보이면 주세요.
네네, 제가 사오겠습니다. 돈 하다가. 아니면 지금 제가 조금 위험하니까 도발로 써볼까요? 이번에 배운 거는. 아, 이거 마방인가 혹시? 아, 이거 그냥 상관없네, 방어.
오, 그냥 걸리네.
네. 무조건 비스트만 때리는 것 같아요, 이러면.
어, 아,
어딜, 아! 선 넘네. 이거 도발로 나름 괜찮은데요? 아, 제가 좀 만약에 보호를 못 해주겠다 이러면.
오, 괜찮네요. 어그로 끌려가지고.
네. 진짜 건방전서 생각해 봐야 되나? 혹시 몰라갖고 제가. 그리고 이거 영혼의 단짝으로 제가 치유하는 거는 제라마님도 힐할 수 있네요.
오, 좋아요.
네. 아, 이거 혹시나 해갖고 걸어봤는데. 어?
엥?
연기 때문에 안 보이나 보다.
예.
예. 한 대 맞아. 한 대 더 맞아. 라마님은 보이나요? 아, 보이는구나.
어, 예.
아, 좋아요. 어? 토템 치네? 어?
토템 맞은 거, 뭐야?
도발했는데?
이거 도발이 의미가
아, 도발 끝났나?
끝났나? 어이없네.
그러게요. AP가 모자르네. 얍. 아, 좋아요.
아, 반응 사격. 못 쏜다. 아, 비스트 쏘네, 얘는? 이게 확률인가, 그러면?
오,
제가 막 다 치겠습니다. 아! 울타리 때문에 가리네요.
음,
허허. 하고.
넘기면 될 듯?
네.
아, 전 피해 입었거든요?
아! 이게 뭘까요? 기준이? 아니, 그러니까 그 출혈로 피 회복하는 건 라마님도 똑같이 피 올라가고, 오웬 왕콜에 나왔다.
This was my dead.
아빠 집이다. 아, 이거 비 내려서 불 껐어야 됐나?
뭐라고요?
아, 비 내려서 불 꺼줄 걸 잘못했나봐요. 앙코렛. 이제 뭐 할 거니?
불타고 있네.
집 불을 좀 꺼줄 걸. 마지스터 암살자. 암살자가 제일 꾸진 거 주는데 제일 셌네. 대형 불꽃룬 나왔다. 아니?
오,
저 이거 그 방패 제가 쓰던 거 드릴게요.
This was my father.
네.
He sighs.
Well, nothing left for me here.
어디 갔지? 아, 판매용으로 했구나.
If he were the crying type.
그리고 이게 제가 쓰던 지팡이거든요. 저 소환사 어차피 지팡이 상관없어서 거의 한 번도 안 써갖고 그냥 아무거나 끼고 있던 거라 좀 안 좋을 수도 있어요. 근데 로세도 제가 알기로 이게 지팡이가 더 좋은 거 쓴다고 주문이 세지는 건 아닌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근데 이게 주도권 높이는 거네?
네네, 주도권이 올라가서 좀 그건 진짜 좋아요. 방패는 일단 5%로 안 맞는 것도 있고 유니크라서 룬 끼우면 아니구나.
어, 또 뭐,
그건 상관없구나. 아무튼 유니크라서 나름 나쁘지 않아갖고요.
또 레벨업하고 끼면 될 것 같아요. 우선은 여기 나오고, 일로 가야 되나?
그 룬 낄 거 없으면 대형 불꽃 룬 방금 주웠는데 요거 드릴까요?
룬이요?
네.
저,
그 방패에 있던 룬 제가 뺐거든요. 근데 방금 룬 하나 또 주워서
아, 네네. 뭐 주시면.
근데 로세 줬어요. 그 아마 화염 저항 올라가나? 방패에 끼면? 피해가 올라가나 아마 그럴 거예요.
또 뭐 당장은 못 껴서.
아, 네.
방패 자체를. 아, 치명타 확률이나 높여야겠다.
안쪽으로 그러면 들어갈까요?
네네. 중형 이거 드릴 테니 대형으로 바꿔주세요.
비스트한테 줬나요?
네.
바위룬. 저 중형 바위룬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중형 바위룬, 중형 바위룬 있어야 되고 거기에 요정가루, stardust 이렇게, 아, 아니, 요정가루였나 stardust였나 그거 해갖고 섞어야 되거든요.
저런. 오케이.
네, 그 가다가 저희 먹을 거나 좀 신기해 보이는데 값 많이 나가는 템 있잖아요.
에에에에.
그거는 주워 놓을까 봐요. 그게 룬 재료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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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요, 왜요, 왜요?
말 걸렸어요.
누구한테요? 아, 마지스터한테.
마지스터한테. 어, 오지 말라고 하는데?
여기 계시네, 마지스터가. 다 썰은 줄 알았더니. 좀 구경을 할까요? 아니면 주변 지역을?
여기, 그거 있네요?
아, 상자 있네요, 저기도.
네.
열어보고.
What's this?
I've spotted something.
됐다. 그리고 여기 동굴 있고요.
네네.
동굴이 나중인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요. 오! 비샤의 투구. 오, 쉣. 너무 좋은데요? 힘투구인가? 아, 힘투구네. 이거 완전 좋은데? 아, 애매하네. 아, 완전 좋진 않네. 재치 대기술, 대지술을 포기하면
<laughs>
낄만한데. 아, 그래도 유니크가 낫겠지? 그, 제가 끼던 전투의 안면이라는 템, 대기술이랑 대지술도 올라가서 힘 12 이상 둘 다 안 되시나요, 캐릭터?
네. 그 둘 다 그냥 내려버렸어요.
아,
아무튼 뭐 다시 찍으면 되긴 하는데. 여기 거북이 있다.
네, 아쉽지만 그러면 뭐 그냥 팔고.
The wizened old turtle.
로제를 그러면 어떻게든 제가 초반에 요새화를 걸어줘야겠네요.
Smells so good.
막 진짜 암살자들이 많다 싶으면.
근데 자리만 사실 잘 잡으면 되는 것 같아요.
Can you smell it? See, Quartermistress Anna, now I can hear it too.
뭐라 하나요? 영웅 태그도 할 수 있구나.
Come.
The turtle nods her head, say.
뭐 별말 없는데요?
약간 동물들 다 약간 서비스 캐릭터 느낌이라.
예.
동굴 가시는 건가요, 지금?
선창을 먼저 가봐야 되지 않을까요?
선창이요?
예.
아, 여기가 선창인가?
예, 예, 예.
적군 있네요?
비명자! 슈리커다.
저희 근데 이거 바로 할 수 있어요.
근데 이거,
근원흡혈로 빨면 되지 않나요?
Looks like trouble ahead. The Divine Order kind of trouble.
어, 거리가 괜찮아요?
뭐야, 왜 사거리가 안 보이지?
사거리 짧을 텐데? 저 마법봉 있어요.
마법봉으로 하면 되나요? 아니면 그냥 공격도 되나?
가신다!
찌발.
Come on, come on, let's keep moving.
찌발. 뒤질 뻔.
어, 씨.
마법봉으로 할까요?
네네.
사용했어. 와, 이걸 아직도 남겨놓고 계셨구나.
아, 그럼요. 나 로제랑
Come
그럼 빨 수 있나?
대화가 있네.
on, come on, let's keep moving.
빨리네?
Two-parter. First, I'll run a little favor for him, taking out an enemy of his called the Advocate.
근원도 빨리네, 심지어. 좋은데요?
After that's done, he'll be able to exorcise the demon. What, this old gaggle of weirdos?
아, 저 도끼전사가 못 봤나? 그냥 내비두네.
Oh, she's all right.
오, 아, 이거 아직도 갖고 있으면 쓸 데가 있는 게 놀랍네요.
Got the thing. My kind of salty old crank. She says, I don't know about when you have people like that around you, you know, a family, even rain feels like
비명자 템도 진짜 좋은데요? 벨트 나왔어요. 이거 로세 보낼게요.
벨트요?
sunshine.
오케이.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 아니요, 좋아요.
별론가요?
좋아요. 저기도 한 명 더 있죠.
잠시만요.
배가 있네?
슈리커를 없애면 될까요?
예, 예.
뭐야. 아, 나 지팡이 다시 껐구나. 언제 다시 껐지? 슈리커를... 아, 이게 장거리 축출이라는 게 진짜 다르구나. 얍. 근데 저희가 예를 들어서 근거리더라도 이거 슈리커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아, 아, 그쵸? 타이밍 맞춰서 하면은 그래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얼른 뛰어가서 해도 되나? 다음에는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이거 아니면 봉 드릴까요? 제가 꼭 안 해도 그냥 사용만 해도 되니까.
예, 예. 네.
일단 제 대화해볼까요, 그러면? 쟤네는 아군이거든요, 또. 아, 침묵이 주시자네.
음. 필드 통틀어서 여기가 제일 어려웠다고요? 아, 그래요?
여기요? 여기 저희 왔었나? 아, 여기 거기구나. 아, 저희 여기 기억났어요. 어려웠던 것 같아요.
Silence.
It's not for you.
여기가 그 레이몬드 씨 계신 분 곳이분 아닌가요? 아, 여기 있네, 계시네, 레이몬드
아유, 거기
Gallus found what she was
씨.
여기네. 그러니까 배 타고 여기 왔네.
looking for, and she has ordered them dealt with.
네. 한번 대화해볼까요? 저희 친구 먹었었으니까.
아, 그치. 우리 용병이니까.
You. Ah, yes, I remember your face from Driftwood. The fool that refused to shake my hand. Shouldn't have come here, you silly little sod.
Indeed. And your presence is most
얘가 그러니까 마지스터 편이 아니고 뭐 검은 결사단이었나 그랬나 봐요. 지금 꼬라지 보니까. 아닌가?
아니, 그, 하얀 옷 입은 애들, 하얀 옷의 마지스터라고 뭐, 아무튼 뭐, 아까 그러던데. 아, 근데 레이몬드 레벨이 16이구나.
뭐 한번 해볼까요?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결사단 죄수들과 뭐 하고 있었어?
None of your business.
There you have it.
The two Magisters whistle up their sword.
어? 그냥 안 알려주고 바로 싸우네?
You lot
뭔가 왜 그 클리셰로 이제 죽을 거니까 알려주지 막 이러면서 알려줄 줄 알았더니 그냥 안 알려주네.
have outlived.
그, 여기 도망치라고 뜨거든요, 저.
아, 진짜요?
예, 얘들이 레벨이 너무 높아서.
아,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다시 백하기에는 또 애매하지 않나요? 어디 들어갈 데도 없는데.
어, 얘는 어떻게 잡지?
아, 한번 해보시죠. 왜냐면 상대가 하나, 둘.
아니,
아, 근데 저희가 이거 보니까 보호를 죽이면 뒤에 검은 결사단도 다 죽는 것 같아요. 고통의 족쇄라서.
그니까요. 근데 그것도 있고, 일단 그냥 로제 다음 턴에 죽을 것 같거든요? 제 캐릭터랑.
로제 날개 달고 도망가시면 안 될까요? 아니면?
그러니까 이게, 그, 도망가면은,
날개로 날아가면은 기회 공격 안 맞거든요?
도망가면 레이몬드가 절 잡으러 올 거예요. 왜냐면 도망갈 자리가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그냥 아예 최대한 멀리 집 밖으로 나가보시죠. 레이몬드는 저희가 막을 수 있어요. 어? 아니, 거기면 아예 그냥 전투 끝난 것 같은데? 그렇지 않나요?
어, 어, 나가라고 해서 나왔는데?
아니, 아, 네네네. 아니, 나갈 데 없다고 하셔갖고 거기까지 못 가는 줄 알았거든요. 아, 나갈 순 있네요.
아,
T라고 오셔도 되고요, 그 정도면 사실.
네.
네.
아, 너무 힘들다.
뭐야, 어떻게 하지? 아, 여기서 회전하네. 아, 제가 갔네.
그러니까 이게 다음 턴에 딱 보니까 죽을 각이어가지고.
자리를 아니면 저장하셨나요? 안 하셨죠?
저장 어딘가에 했을걸요? 아니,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자리를 잡고 싸울 걸 그랬나 봐요.
예. 일단 불러와야겠다. 아, 바로 앞에다 저장했네.
네. 자리를 잡으시죠. 저랑 같이 계시면 아마 그게 제일 안 좋으신 것 같아요, 항상.
아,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게 바깥에 침묵의 주시자도 있고 개들도 있고.
바깥에 침묵의 주시자요? 어디요?
Not for you to question orders.
예.
아,
그러니까 여기도 있고 개들도 있는데.
Dallas found what she was looking for.
이게 처음에 근데 전투 들어오는 거 넷인 거 보니까 저희가 가서 건들지만 않으면 바닷가 부두 쪽에 있는 애는 안 싸우는 것 같거든요? 그쵸?
Two white
아닌가?
아, 말이 그냥 걸리는데?
magisters are discussing the fate of three magically...
You.
아이고.
Ah.
아이, 따라 들어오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Indeed. And your presence is... I'm afraid it's too late for that.
아, 자리 잡으려다가.
Far too.
The two magisters...
아, 뭐야. 바로 싸우시나요?
아까 자리 아니 뭐 그냥 나간다고 하니까
You lot are out.
맘대로 못 나가게 하는데? 그 뭐,
아니면 제가 안으로 들어갈게요. 밖에 계시면. 밖에서 잡고 들어오시죠.
아, 그 주시자를 나 먼저 잡아야 되나 그럼?
네네. 아, 제가 안쪽으로 대화는 제가 걸게요, 그러면.
아까 뭐 어디 위에 올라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안 될 것 같고.
아니면 이쪽으로 가시면, 아니, 그러니까 저희가 좀 지형을 활용해 보면, 여기 문 있잖아요. 문 안으로 들어가서 저기, 뭐야. 죄수들 잔뜩 죽여놓은 방으로 들어가셔도 될 것 같고요.
따지나?
거기 뭐 경비병도 없어서
쥐 있네.
God, this is horrible.
대화해 보시고 뭐 좀
어우, 막, 이 호화로운 뷔페식이라는데?
The rat scurries nearer to the corpses and bares its fangs at you with a...
사람 먹는 애들인가? 아니면?
편지 있네.
저도 buff를 걸고 들어가든가 하면 되니까. 뭐 오랜만에 buff 거네.
Those whites are hypocrites, every last one of them.
방금 허리띠 보내드린 거 저한테 다시 보내신 건가요?
허리띠요? 아, 제가 끼던 거 드린 거예요.
아, 네네. 잠깐만요. 그러면 일단 buff를 엘프 스튜. 어? 드워프 스튜 많은데? 아, 여기 있다.
Those whites are hypocrites, every last one of them.
드워프 스튜 먹고. 자리 다 잡으셨나요?
일단 그냥 옆방에 있긴 있는데, 아유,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 중이에요, 지금.
저 대화 걸고 있을게요. 일단 buff 시간 동안 안에 해야 돼갖고.
에, 에, 에.
네. 여기서 바로 시작할게요. 안 걸리셨네요.
You lot have outlived your useful.
문 여니까 전투 걸림.
아니, 그 고통의 족쇄 처음에 선턴으로 데미지 입히고 시작하는 거 안 걸리셨다고.
어,
할만하지 않을까요? 왜냐면 얘네 마지스터들 둘이 레벨은 높은데 마방이 진짜 낮아요. 400달이라서. 근원 사냥개는 아예 마방이 없고 마법사 지키면 이길 것 같거든요.
뭐 일단 해보시죠.
네. 소스 스킬은 물론 쓰면 가속 걸고.
왜냐면 제가 소스 스킬 다 써가지고.
아, 그거 그러면 제가 둘 중에 한 명 죽인 다음에 축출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오케이, 오케이.
네네. 아니면 얘네가 소스 근원술사인가? 근원술사는 아니죠?
아, 근데 아, 얘네 축출하면은 대화 못하니까.
그런가요? 시체만 없어질 수도 있으니까요. 시체를 소모하여 근원력 흡수니까. 아, 그건가?
몰라요? 어떻게 되는지.
네, 저도 진짜 모르겠네요. 안 해봐갖고. 일단 흡! 아, 뒤에 있는 애들도 불타네.
You lot have outlived
니콜 결사단 이탈자. 아, 이게 마지스터 그거 당하면 그거 되는구나.
니콜은 살아야 될 것 같은데.
뭐 퀘스트였나요?
아니, 유일하게 이름이 있어서요. 엘프고.
your You lot have outlived your
아, 이거 아, 니콜 씨만 빼고요.
예. 근데 뭐 영혼으로 돼서 대화해도 되고.
네, 아, 이게 살리기가 약간 애매해갖고 여기 고통의 족쇄라서 레이몬드 씨를 하고 싶은데 이게 몇 AP지? 3AP? 아, 이게 왜 하필 이렇게 하면 쏘면 되나? 에라 몰랑.
Hounds, take them down.
도망간다. 어? 아, 이러면 못 지키네요, 애당초.
와, 그러네.
애당초 못 지키네요. 그러니까 지키려면 뭔가 대화를 할 수 있었어야 되나 봐요. 얘네를 대화하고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나? 일단 얘네 마방을 다 깠거든요, 보면.
방패 던지기. 아, 이거 물공이지 참.
아, 걔가 여기 한 마리 더 있구나.
62, 76. 흡. 아, 다리 부상은 또 물방이구나. 허허, 참. 근데 이러면 물린 다 깠거든요? 둘 다?
오케이.
로제가 뭐, 어?
아, 근데 뒤질 것 같거든요? 그쵸?
바로요? 아, 아니에요.
아닌가? 살 수 있나?
네, 네네.
아, 저기도 오는데? 아씨.
마지스터들만 처리해 주시면 제가 소환수로 로제한테 접근하는 건 막을게요.
오케이.
네, 아니면은 저희 그 비스트 소스 스킬 써서라도 제가 가겠습니다. 그냥. 근데 저 걔도 좋은 게, 어? 아, 나오셨네? 누구 잡으려고 나오신 건가요, 혹시?
어, 일단은, 뭐, 상태 이상 화살로 할 수 있긴 있는데, 아, 고민이 되네. 누구부터 잡아야 되지?
네. 저는 주시자 잡으실 줄 알았었거든요.
주시자요?
아, 주시자가 왜냐면 물방이 낮아갖고.
아, 이거를, 딜은 해도 상관없는데.
아니면 여기 오신 김에 저 계단 위로 올라가셔도 사실 뭐, 사다리 위로.
그러니까요.
네네.
주시자를 딜을 하고.
와, 다 깠다, 물방.
쟤네를 상태 이상을,
로제는 제가 최대한 지켜드릴게요. 그러면 그 뭐, 전기나 감전 면역은 아니잖아요, 인간이라. 불의 약점이네, 심지어.
잠깐만요.
얘는 왜 불에 약하지?
아, 연소 보정이에요, 지금.
아,
전기를 해야겠는데?
네네, 전기하셔도 되고.
아, 근데, 전기가. 아, 이 위치가 안 좋은데? 아,
아니면 날개 달아서 지금 거기서 나오셔도 되지 않나요?
그냥 나와야겠어요. 와, 너무 안 좋은데?
네.
아, 경로가 막혀 있다는데? 아, 못 가나 봐요. 어떡하냐?
아, 연기 때문에 안 보이는 거야? 아, 씨.
그러면 아니면은 강화 근원 사냥개 얘도 마방이 없거든요. 얘로 하셔도 되고요.
아니, 그게 왜냐면은 이거밖에 안 보여요. 지금 문짝 때문에.
아, 마지스터 보호라도. 아, 얘 좋죠. 지금 마방 없으니까.
얘라도 지금 뭐 해야 되나?
뭐 쓴다.
아, 씨.
아, 쓰네. 마법사, 지금 마법사를 제일 저격할 수밖에 없어요. 제 입장에선. 또 위로 올라가네.
와, 죽겠다, 나.
다시 내려간다.
으아. 아, 일부러 쳐맞네. 아씨, 미치겠네.
아,
저거 어떡하냐?
고통의 족쇄 뭘로 풀지? 푸는 방법이 없나? 얘는 왜 영구적이지? 고통의 족쇄가? 아, 세 턴이거든요?
아, 아니요, 저 3턴에 3턴.
그러면 세 턴 동안 제가 보호는 내비둘게요. 힐 하시고. 저 레이몬드 매혹 화살 있으세요 혹시?
음... 아, 네.
그럼 레이몬드 쏘시면 레이몬드 매혹될 거거든요? 됐다.
어, 됐다.
네, 그러면 뭐 레이몬드 다음 턴인데 레이몬드가 도와주면 또 곧 다르지 않을까요?
괜찮겠죠?
네네. 그래서 일부러 마방을 다 까놓은 거거든요. 사실 그 보호도 지금 그거 해놓으면 도망가나 그냥?
어, 도망가네.
패턴인가?
어,
아, 뭐 한 턴 벌었으니까요. 상태 이상이랑 이거 벌었으니까.
아, 일단 재생을 하고.
네.